안녕.
귀여워.
다 같이.
어우, 다리야.
이쪽에 다 쓰래, 이쪽에.
예?
쓸데없이 쓰네. 아, 단풍이 그렇게 시원치 않네. 쫙 줄 서면 되겠네.
이게 먹혔나?
올라가십시오.
아, 올라가요? 올라가요? 벌써 끊으시고.
먹어드릴까요?
아, 괜찮으시겠어요?
아니, 말만.
저 90kg인데.
어우, 안 돼요, 안 돼요.
주변에서 그러더라고요. 생긴 거보다 몸무게가 많다고.
하나 드실라고요?
아니, 구기자야, 뭐야? 구기자는 아닌데?
앵두아니.
부기자 같은데?
아, 누가 여기 올라가자 그랬어?
맨 앞에 있는 대표가.
치고 내려가요.
난 기권. 나 여기 있을게. 난 여기 있을래.
업어드릴까요?
저기 사슴 들어갔구나.
저희가 그만 방송 중인 건가요?
물이 많이 찰 때
어떠세요, 여기가?
어우, 네.
너무 좋아요?
아이고 사슴이 조마리
어떠세요?
많이 힘들어요.
많이 힘들어요. 어떠세요?
<laughs> 화요번 아무도 안 올라가요. <laughs>
안 올라가는 사람들이에요, 여기는?
아니 대표님 지금 올라가는 거 봐 이러고.
아, 예. 아,
쟤 저기다 쓰러지는 거 아니야?
업어드릴까요? 가보실래요?
아니 난 안 갈래. 이제 그만 가야지.
그럼 길을 떠나시죠.
은사시나무?
다 인공으로 만들어놔가지고.
맨날 이게 내가 들고 있지? 자연스럽게 또
외국처럼 저기서 딱 다이빙하는 그런 데를 만들어놔야지.
아, 네네네.
인스타그램 좋아요 많이 찍히는데?
저래가 나오잖아. 키가 크니까.
그러니까요, 사장님은 멋있다.
와, 뭐야, 근데? 색깔이 도저히 확 푸른빛이야?
역시 모델이 다르네.
형님, 여기서. 어?
이거는
뭐 밑에 보여?
조금 더. 이쪽으로 많이 의지해요. 편하게 그냥 같이 보게. 배는 안 나오게 찍을 거니까. 하나, 둘.
꼭 배는 안 나온다는 얘기를 해야 돼?
아니, 의식할까봐.
됐네.
이거 봐, 끝내준다.
안 나가.
이거 타보니까 다리가 되게 짧게 나오더라고요.
이거 뭐야? 안 나가네.
아, 하늘정원은 이것밖에 없어.
네.
막걸리집도 없고.
선생님, 저 막걸리 먹고 싶어요.
이거 막걸리요?
네, 막걸리 사주세요.
포천 막걸리가 유명하잖아.
아, 이동 막걸리 알아요. 먹어봤어요.
한 사발 하실래요?
여기가 하늘정원. 아, 이리 내려가는 길이 없나 보죠?
아니, 다 안 돼갖고 지금 폐쇄해놔서.
아, 그렇구나. 여기도 멋있네.
인증이야.
아, 형.
홀로 계십니까?
네.
왜 홀로 계십니까?
아, 잘 모르겠어요. 갑자기 왜 갑자기 인터뷰했어요?
맞아, 하세요. 갑자기 왜?
조슈 대표님 인터뷰 하셔야죠.
아니요.
와, 좀 내려가지고?
아, 너무 답답해서 그런 거예요.
그거 안 될걸요?
여기도 있나 봐? 포인트야, 여기도? 쟤네 어디 갔냐? 막 목표가 꼴등도 어디 갔냐? 약간 이런 느낌. 근데 아예. 왜냐면 이게 양면적이진 않아, 그렇게까지.
멘트까지 나오는 그런 점에서 진짜 좋은 거죠.
야, 뭐, 못 가죠.
저희가 예측할 수 있다는 점.
아, 이게 예?
네, 여기는 포천 아트빌라입니다. 지금 하늘의 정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재밌잖아.
내려가는 길이 이쪽으로 일방통행처럼 공사 중이라 막혔다고 하네요.
이렇게 흘린 거야.
아, 네, 모르겠어요. 약간 거의 쇼폼 나올 것 같아, 진짜. <laughs> 쇼츠.
여기 나고생 잡았네요.
나고생?
어, 다 봤다.
나고생.
나고생이 뭐예요?
낙오.
나고.
라고
어, 여기도 계시네.
누나 없구나.
아, 저기 가는 거 필수 아닌가 보네. 다행이네.
춘향이처럼 한번 타보죠.
네?
춘향이처럼.
그건 일어서서 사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종류가 틀려요?
네.
네, 하늘정원 모습을 담아봤습니다.